원장님, 리팟레이저를 고민하시는 분들이 부작용이나 재발 후기가 종종 있다 보니 시술을 꺼려하시는 것 같아요. 이런 분들을 위해 안전하게 받는 방법 알려주세요.
네, 그럼요. 가장 중요한 핵심은 정확한 진단입니다. 흑자랑 기미는 다른 질환이고요. 리팟은 표피의 색소에 먹는 레이저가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맞지 않는 진단에 대해서 시술을 하게 되면 착색이나 기타 재발 같은 문제가 생기게 되는데, 오늘은 리팟이 언제, 어디에, 어떻게 쓰이는지 알려드릴게요. 네, 리팟은 피부의 겉부분, 이 표피층에 있는 멜라닌 색소만 골라서 제거하는 색소 전용 레이저가 되겠습니다. 오백삼십이 나노미터 파장의 빛을 사용해서 피부의 이제 깊은 층은 되도록 건드리지 않고 겉에 쌓인 색소만 정밀하게 제거합니다. 흑자나 주근깨처럼 표피성 색소 질환에 특히 효과적이에요. 추가적으로 에이아이가 병변 부위를 스스로 인식해서 조사 범위를 보다 정밀하게 잡고 출력도 일정하게 유지돼서 결과가 안정적입니다. 그래서 마냥 강한 레이저라기보다는 정확한 레이저라는 표현이 더 맞겠습니다. 흑자는 자외선 때문에 이제 표피층의 멜라닌이 뭉쳐서 생기는 갈색 내지 흑갈색 반점이에요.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리팟이 가장 잘 맞죠. 기미는 조금 더 원인이 복잡한데 호르몬이나 유전, 스트레스 같은 원인 등으로 피부가 표피층부터 진피층까지 깊숙이 퍼져 있어서 리팟만으로는 좀 한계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레이저 토닝이나 기타 미백 관리 같은 것들이 필요할 수 있어요. 결국 표피냐 진피냐 그 차이에 따라서 치료법이 완전히 달라지는 거죠. 대부분의 표피성 흑자나 잡티는 대개 한 번으로 거의 충분한 편이에요. 따라서 정확한 진단하에 제대로 시술만 이루어진다면 에이에스가 필요한 경우는 거의 없는 것 같아요. 물론 이건 병원마다 좀 프로토콜이나 그런 기타 기준은 다를 수 있습니다. 이미 제거된 부위가 다시 생기는 일은 거의 없긴 한데 자외선 노출이 계속되면 새로운 흑자가 또 생길 수는 있기 때문에 자외선 차단을 비롯한 생활 습관 관리가 함께 이루어져야 재발을 막을 수 있겠습니다. 일 차적으로 이런 오타모반이나 검버섯 등의 경우에는 리팟의 적용 대상은 아니에요. 근데 이제 밀크커피 반점이나 베커 모반의 경우 어느 정도 리스크를 감수하고 표피에 위치한 색소 병변을 제거하기 위해 리팟을 시도하는 경우는 제법 있어요. 때에 따라서 기존 치료에 반응하지 않던 밀크커피 반점이나 베커 모반이 생각보다 좋은 효과를 보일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검버섯은 표피가 두껍게 자란 병변이기 때문에 리팟보다는 씨오투 레이저가 좀 더 적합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색소만을 걷어내는 리팟 레이저와 이제 검버섯이나 점 같은 걸 깎아내는 co2 laser, 이렇게 차이가 있다고 이해하시면 쉽겠습니다.
네, 리팟으로 표피의 색소를 제거한 뒤에는 피부톤을 균일하게 맞춰주기 위해서 미백 관리나 스킨부스터를 함께 받으면 좋습니다. 특히 기미가 같이 있는 분들은 리팟 후 일정 회복 기간이 지나면 레이저 토닝이나 진정 관리 같은 시술을 병행하는 게 훨씬 안전하고 효과적입니다. 리팟레이저 같은 경우에는 에이아이가 병변 부위를 정확히 인식해서 시술 범위를 잡게 됩니다. 그때 쿨링이 동시에 작동하면서 피부를 아주 차갑게 식혀주기 때문에 통증은 거의 없고 살짝 따끔한 느낌 정도예요. 시술 시간도 오 분 전후로 짧게 끝나고 시술이 끝나면 듀오덤이라는 재생 테이프를 붙여드려요. 그렇기 때문에 일상생활도 가능하고 이 듀오덤은 이 주 동안만 유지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시술 후에는 이제 피부가 잠깐 민감해지기 때문에 듀오덤이 보호막 역할을 해줘요. 또한 피부가 이렇게 새살을 만들 때 습윤한 환경이 필요한데 듀오덤이 또 그걸 잘 유지해주죠. 듀오덤을 붙여두면 딱지가 생기지 않고 색소 침착 위험도 훨씬 줄어듭니다. 네, 이런 새살이 돋아나는 과정에서 그 안에 진물이 생기겠죠. 그 진물이 바로 피부가 회복될 때 나오는 일종의 삼출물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듀오덤이 그걸 흡수하면서 내부에 이렇게 수분막을 형성해 주는데, 진물이 나더라도 자주 떼거나 교체하면 오히려 회복이 더 느려지고 착색이 생길 수 있어요. 근데 만약 삼출물이 너무 많거나 이상한 냄새가 나거나 색이 진하게 변하거나 통증 같은 게 있다면 감염 신호일 수 있기 때문에 그럴 땐 바로 병원에 문의를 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 외에는 대개 정상 범위 안에서 자연스러운 회복 과정이기 때문에 크게 걱정하실 일은 없습니다. 완전히 듀오덤이 떨어졌다고 해서 효과가 줄어드는 건 아니에요. 하지만 노출된 부위가 이제 직접적으로 자외선이나 기타 자극을 받게 되면 착색이 생길 수 있으니까 가능하면 다시 붙이거나 재생크림 등으로 보습을 유지해 주는 게 중요합니다. 자연스럽게 들뜬 경우라면 억지로 떼지 말고 그대로 두신 상태에서 그 위에 듀오덤을 더 크게 붙여서 고정하는 것을 더 추천합니다. 크게 네 가지 정도 있는 것 같아요. 첫 번째는 듀오덤을 이 주 동안 유지하는 것과, 두 번째는 세안했을 때 그 시술 부위는 물 닿지 않게 주의하는 것, 그리고 시술이 끝나고 이 주 뒤에 듀오덤을 떼고 나서 자외선 차단제를 꾸준히 바르는 것, 또한 재생크림으로 보습을 유지하는 것, 이 네 가지가 잘 지켜지면 부작용 없이 깨끗하게 회복될 겁니다.
원장님, 리팟 레이저는 피코나 다른 오삼이 레이저와는 뭐가 다른 건가요?
피코나 다른 색소 레이저의 경우에도 기본적인 천육십사 칠십오뿐 아니라 오삼이 나노미터를 구현할 수 있습니다. 리팟의 특이점이라 하면 초단 펄스의 고출력, 강력한 쿨링, 에이아이 정밀 조사로 멜라닌을 좀 더 정확하게 파괴하고 주변 조직은 잘 건드리지 않는다는 점이 있겠습니다. 그래서 아까 언급했다시피 세다기보다는 정확하다에 더 가깝고 브이에스엘에스 기술을 적용해서 혈관 손상을 최소화하기 때문에 시술 후 부작용들을 최대한 줄인 것도 큰 장점이 되겠습니다.
네, 사실 리팟은 장비 이름 중에 하나일 뿐이에요. 결과를 결정짓는 건 이 장비가 아니라 보다 정확한 진단이 되겠습니다. 즉, 리팟은 흑자라는 진단 하에 가장 빛을 발할 수 있는 시술인 거고, 부작용의 사례들이 보통 정확한 진단이 이루어지지 않아서 생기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내 색소가 흑자인지 기미인지 뭐 기타 다른 잡티인지 전문의에게 정확히 진단받고 그에 맞는 치료를 선택하는 게 가장 중요하겠습니다.